너도 이 학기가 지루함이야? 오케이. 자, 지금 삼십 초만 말할 테니까 내 얘기 잘 들어. 아주 쉽고 분명하게 말할 테니까. 너 지금 공부하고 있어? 아니야. 과제 중이야? 아니야. 강의 끝나고 알바하지, 집까지. 당연히 피곤하고 하기 싫지. 근데 그게 계속되면 더 지겹고 힘들지 않겠어? 그러니까 이 학기 때는 흐지부지. 결국엔 중도 포기. 학생일수록 더욱 즐길 때 즐겨야 과제도 공부도 잘 되지. 절대 집에 있지 말고 아직 영상 끄지 마. 기대했던 연예인 라인업 나온다. 야, 너도 즐길 수 있어.